얼핏 보면 대나무 같아. 음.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이거 과연 어떻게 해야 잘했다고 잘할 수 있는 거지? 손으로 하나?
야, 벌써부터 냄새가 난다.
그치?
음.
응.
생강.
지난 봄에 초여름이지?
음.
네 개 심었는데 이렇게.
음, 네 개. 야, 이쁘네. 음, 오. 야, 풍성한 수확이야. 음. 음. 우리의 돼지 감자는 어디까지 얼마만큼 자랄 것인가. 와, 기네스북감이야. 가을하면 국화지. 음, 이게 제일이다. 음.
마케팅 회원증 하나 끊어야겠다.
Fanden kommer du først nu? Arbejder for tiden, det er sgu da rasende, altså.
Er stillingen afsat, eller kan du med altid oversporten alene er rent og skær professionel.
이건 뭘로 이렇게 양념한 거냐?
소금, 기름, 생강, 마늘.
음. 어. 몰랐지. 이게 매실주라고 하는 게.
First tasting.
그치? 생각보다 더 맛있지 않아, 엄마?
음, 맛있어.
매, 청매실 오 킬로그램에
근데 황매실도 맛있대.
야.
다음에 황매로 하자.
음.